엄청난 하나님의 축복이 각 가정의 산업 현장에 넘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올해는 좀 아멘도 어, 옛날에는 도레 레 정도 썼는데 올해는 도레 미파 솔 정도 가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아멘대로 성경, 제가 하는 게 아니라 성경에 써 있는 거예요. 예, 고린도전서에 보면, 고린도후서에 보면 여러분 꼭, 그래서 새해에는 큰 축복을, 하나님 부어주는 축복을 각 가정에 다 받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첫 주일 이렇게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이 예배를 받아 주시옵소서. 오신 분들 다 아멘으로 받는데 올 한 해의 각 가정의 산업 현장에 하나님 필요한 것들을 다 넉넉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솔로몬의 옷보다 더 고운 백합화 주 찬송하는 듯 저 맑은 새소리 내 아버지의 지으신 그 솜씨 깊도다. 아멘.
아멘.
참 아름다워라 주님의 세계는 저 아침에와 저녁 노을 밤하늘 빛난 별 망망한 바다와 늘 푸른 봉우리 다 주 하나님 영광을 잘 드러내도다.
참 아름다워라.
아멘.
주님의 세계는 저 산에 부는 바람과 잔잔한 시냇물 그 소리 가운데 주 음성 들리니 주 하나님의 큰 뜻을 나 알 듯 하도다. 아멘. 예수 앞에 나오며 죄사함 받으며 주의 품에 안기어 편히 쉬리. 아멘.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예수 앞에 나와서 은총을 받으며 마음의 기쁨 넘치어
감사하리라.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 아멘. 예수 앞에 설 때에 흰 옷을 입으며 밝고 빛난 내 집에 길이 살리라.
아멘.
우리 주만 믿으면 모두 구원 얻으며 영생 복락 면류관 확실히 받겠네. 아멘.
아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요. 아멘 아멘.
아멘.
사랑한다 아들아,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사랑한다 아들아, 내게 축복도 하노라.
아멘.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아주 많이요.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 사랑합니다 그것뿐이요.
아멘 아멘.
사랑한다 내 딸아,
아멘.
내가 너를 잘 아노라. 아멘. 사랑한다 내 딸아,
아멘 아멘.
내게 축복 더하노라. 아멘 아멘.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아멘.
기도할 수 있는데 왜 실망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방황하십니까? 주님 앞에 무릎 꿇고 간구해 보세요.
아멘.
마음을 정결하게 뜻을 다하여 아멘 아멘
기도할 수 있는데 왜 걱정하십니까?
하십니까? 기도하면서 왜 염려하십니까?
아멘.
이 시간은